폭염이 시작되면서 바다에서는 적조가 걱정입니다. 이달 중순 이후로 적조 발생이 예상되는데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적조 방제 모의 훈련이 통영 앞바다에서 열렸습니다. 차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푸른 통영 앞바다에서 선박 십여 척이 가두리 양식장 주변을 맴돕니다. 중형 방제선이 바다 곳곳에 황토를 살포하고 뒤따르는 해군과 해경 함정은 물줄기를 뿌려 황토를 퍼뜨립니다. 본격적인 폭염에 적조가 우려되자 적조 방제 모의 훈련이 열린 겁니다. 적조특보가 내려진 상황을 가정해 자치단체와 해양수산부, 해경, 양식어민들까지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해상에서 적조를 조기에 관찰하도록 드론을 도입했고 적조가 유입될 경우를 대비해 양식 참돔 이만 마리를 시범 방류하는 등 피해 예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보험 가입률도 높이고 또 적조 대응 장비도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피해가 일어나기 전에 가두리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대책을 늘려나가겠습니다.
올해 적조 발생 예상 시기는 이달 중순 이후. 최근 이 년 동안 경남에 적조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앞서 사 년 연속 적조가 덮쳐 양식어가 삼백구십팔 곳이 삼백십삼억 원의 피해를 당했습니다. 대부분 칠월 중순부터 시작돼 시월까지 이어졌다 보니 폭염이 시작된 올해도 긴장감이 역력합니다.
칠월 말에서 팔월 초경이면은 적조생물이 번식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수온, 뭐 냉수대라든지 태풍, 그다음에 영향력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아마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경상남도와 국립수산과학원, 어업인이 함께 적조대책위원회를 꾸리고 어선 육백여 척이 참여하는 자율방재단도 구성되는 등 적조 피해를 막기 위해 민관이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KBS뉴스 차주아입니다.